주님, 한국교회가 나라의 앞날을 내다보는 선제적 기도로 나라와 민족을 섬기게 하옵소서. 믿는 자녀들의 뜨거운 기도가 분단 조국을 보호하는 믿음의 방패가 되게 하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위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아래로 백성들을 바라보게 하셔서 청렴한 도덕성과 책임감으로 국민을 섬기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변화된 정직한 일꾼들이 이 사회 곳곳마다 벌떼와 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불의가 가득한 이 땅에 정의가 하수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그래서 한국 사회에 만연된 부정부패, 무사한 일, 경제적, 사상적 양극화의 폐단이 끊어지게 하옵소서. 비난의 태도를 버리고 믿음에 기반을 둔 정직과 감사의 정신이 한국 사회 전반으로 확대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온도가 1도가 올라가면 면역력이 2배나 배가가 된대요. 따뜻하게 지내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물도 따뜻한 물을 마셔야 됩니다. 또 몸도 따뜻하게 보호를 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겨울에 나는 건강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냥 지내면 안 되는 거예요. 따뜻하게 보내야 됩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온화한 미소, 따뜻한 마음을 건네면 참 좋은 거예요. 자, 옆분하고 인사를 하는데 따뜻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인사하세요. 따뜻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많은 교회들을 세웠는데 바울은 오랫동안 그렇게 머물질 않았습니다. 그저 짧게는 몇 주간 또 몇 달간 그렇게 지냈습니다. 빌립보에서는 겨우 몇 주간 동안만 그렇게 머물렀고요. 데살로니가 또 베레아 그리고 아덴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몇 주 또는 몇 달 동안 그렇게 거주하면서 그곳에서 기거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그렇게 개척을 하고 그리고 훌쩍 떠나곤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자기가 떠나고 싶다고 해서 떠나갔던 것이 아니었어요. 떠나야 하니까 또 주의 명령이 떠나라. 그러니까 그 말씀에 순종해서 바울은 떠나고 또 떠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떠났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울이 그렇게 세운 교회들이 한결같이 정말 아름답고 멋있고 훌륭한 교회들이 됐다는 것이죠.
그저 지나가듯 스쳐 지나가듯 그렇게 짧은 시간에 복음을 전했습니다마는 그러나 세워진 곳마다 든든한 교회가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여러분 짧고 길고가 문제가 되질 않은 거예요. 제대로 씨를 뿌리기만 하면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바울이 이제 고린도 지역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게 됐습니다. 고린도는 역사상 가장 타락한 도성이에요. 아프로디테의 신전이 도시 한복판에 있었고 밤에는 그곳에서 수많은 여자들이 나와서 남자들을 유혹하고 그런 타락의 도성이었습니다. 그러니 바울에게는 더 이상 있고 싶지 않은 그런 동네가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을 것이에요. 이것은 정말 나랑 안 맞는 곳이야. 정말 떠나고 싶다. 정말 싫다. 아마 그런 생각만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안식일마다 회당에 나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을 했어요. 하지만 얼마 못 가서 결국 회당에서 바울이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쫓겨났던 것이 아니라 엄청난 모욕과 비방을 받았어요. 얼마나 심한, 심한 그런 비방을 당했던지 자존심이 완전히 상할 대로 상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18장 6절 말씀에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리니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갈 것이다. 그랬습니다. 바울이 옷을 툴툴 털어버리면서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거야. 나는 깨끗하다. 이후에는 내가 너희들 뒤도 안 돌아보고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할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얼마나 화가 나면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저주를 담아서 했단 말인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랑을 강조했잖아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원수를 사랑하라. 그 말씀을 모토로 삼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이 바울 아닙니까? 그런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하여튼 이 고린도 지역에 거주하던 유대인들이 바울을 너무나 너무나 힘들게 만들었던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유대인들과 결별하고 이방인들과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도 여전히 바울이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따라와서 훼방을 놓고 핍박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늘 가실 때마다 바리새인들이 정말 그림자처럼 그렇게 따라다녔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바울에게는 유대인들이 그렇게 못 살게 굴도록 따라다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힘들었던지.
저들을 볼 때마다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말 한마디 입에 내고 싶지 않을 정도로 침묵해야 할 정도로 괴로움이 심했다. 성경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 복음을 전할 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참 어려운 일이 많아요. 그래서 사도행전 14장 22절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될 것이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렇게 힘 빠져 있던 바울에게 하나님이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게 사도행전 18장 9절에 10절인데요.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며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고린도 지역 정말 힘들고 어려운 지역, 다시는 쳐다보고 싶지 않은 그런 고린도 지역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주님이 예비해 놓은 사람들이 그곳에 있어 하나님이 지금 그 이야기를 해주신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타락한 도성이었지만 그 타락한 도성에도 주를 믿는 백성들이 있다, 그런 이야기요. 그렇게 해서 시작된 고린도 선교는 장장 1년 반 동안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1년 6개월 동안 머물렀다는 것은 가장 오랫동안 머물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가장 타락한 도성에, 가장 전도하기 힘든 도시에 하나님의 거룩한 피로 세워진 교회가 세워졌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 내용을 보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정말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돈 많은 부자도 있었고요. 가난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귀족들도 있었고 노예들도 있었습니다. 많이 배운 사람들도 있었고 또 못 배운 사람들도 있었어요. 아무튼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해서든지 크게 부흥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고린도 교회는 얼마나 뜨겁게 기도한 교회였는지 모릅니다. 너무 열심히 그렇게 방언으로 기도하니까 바울이 그들에게 방언 기도하는 것을 자제시킬 정도로, 공예배 때도 대표 기도를 하면 그냥 방언으로 기도해버리니까 방언 기도하면 몇 분 몇 시간 해도 그냥 지치질 않으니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겠지만 듣는 사람은 지겹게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희들 방언 기도할 때 좀 절제해야 돼. 그럴 정도로 기도가 뜨거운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도 많았어요. 특히 교인들이 사분오열되어서 서로가 파당을 짓고 서로를 대적하는 참 힘든 교회였습니다. 그러니 어쩌면 바울은 하루라도 빨리 이 고린도 지역에서 벗어나는 것이 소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박해는 유대인들이 박해를 하고 안에는 성도들이 다투고 이래저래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때 한 사람 고린도 회당장의 소스데네가 예수를 믿게 된 이야기가 사도행전 18장에서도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스데네는 그리스보라는 그런 사람이 고린도 회당의 회당장을 이어서 그 일들을 감당했던 사람이 소스데네였습니다. 원래 바울을 엄청나게 박해를 했던 사람이요, 핍박을 했던 사람이요, 못살게 굴었던 사람이 소스데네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얼마나 힘들었던지 침묵을 하고 두려워하고 그럴 정도로 바울을 힘들게 만들었던 장본인이 누구냐면 소스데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확히 AD 51년 7월 1일 날 새로운 로마 총독이 고린도 지역에 부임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구냐면 갈리오라는 사람인데요. 고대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사람, 아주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이 바로 갈리오라는 사람입니다. 사실 이 갈리오보다 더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동생의 이름이 세네카라는 스토아 철학자입니다. 이 세네카는 어떤 면에서 유명했냐면 네로에게 스승이 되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네로 교황 아시잖아요. 네로 황제를 그렇게 가르쳤던, 교육시켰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스토아 철학자인 세네카였습니다. 이 집안은, 그러니까 세네카의 형이 갈리오라는 사람이요. 이 집안은 로마 사회에서 정말 내노라 하는 그런 귀족 집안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갈리오는 성품이 참 좋은 사람이요, 훌륭한 정치가였습니다. 그런데 갈리오가 부임하자마자 유대인들이 막 들고 일어난 거예요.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이 되었을 때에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 다윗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에게 권합니다 하거늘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군중을 선동시켜가지고 데모를 일으키는 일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회당장 소스데네였습니다. 사람을 모아서 바울을 대적하고 바울을 잡아서 갈리오 총독 법정으로 끌고 간 사람이 바로 소스데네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소스데네의 계산은 보기 좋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갈리오 총독이 소스데네를 그를 보자마자 그의 말을 듣자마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들의 법에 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냈다 그랬습니다. 갈리오는 바울이 뭐라고 변명하려고 막 그렇게 이야기하기 전에 그냥 바울의 이야기를 듣지 아니하고 소스데네를 그냥 쫓아내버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을 데리고 우르르 갔다가 총독이 정말 그래서 총독에게 좀 압박을 하려고 했는데 그만 그대로 쫓겨나고 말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더 기막힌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이 했던 행동이에요. 그들은 법정 앞에서 막 소스데네를 두들겨 패기 시작을 했어요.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거기 보니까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고린도의 모든 사람들이 소스데네에게 벌떼처럼 몰려들어서 그를 두들겨 팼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이 말은 성서학자에 의해서 두 가지 견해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들이 때렸을 것이다. 또 어떤 학자들은 고린도 사람들이 때렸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때렸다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유대인들이 회당장 소스데네가 작전을 짜서 그렇게 데모를 일으키고 갈리오에게 갔는데 실패하니까 원망하며 이렇게 소스데네를 매질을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고린도 사람들이 때렸다는 것은 소스데네가 신임 총독이 막 부임하자마자 무례하게 굴고 또 바울에게 너무나 못되게 굴어서 그래서 혼쭐을 내기 위해서 그렇게 때렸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지 간에 소스데네는 정말 참담하게 됐어요. 회당장의 체면도 깎였죠. 그의 지도력이 무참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예수 믿는 신앙을 반대하던 소스데네가 고린도 교회의 성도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바울을 앞장서서 괴롭혔던 회당장 소스데네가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이 됐어요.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자신의 형제라고 소개할 정도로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훌륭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고린도 지역에는 고린도 교회가 있는데요. 바울을 기념하는 큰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 교회 입구에 지금까지 있었던 역대 담임 목사들의 이름들이 거기 쓰여 있는데 1대에서부터 88대까지 고린도 교회를 담임했던 그 목사님들의 이름들이 다 기록이 돼 있어요. 1대가 누구예요? 바울이죠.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으니까. 2대는 아볼로입니다. 3대는 실라입니다. 그렇다면 4대 담임 목사는 누굴까? 그가 바로 소스테네였습니다. 회당장 소스테네. 그가 훗날 바울의 뒤를 잇는 고린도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됐어요. 여러분, 이런 일을 계획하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예요. 지금은 답답해 보이고 지금은 정말 무능해 보이고 지금은 반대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변화돼서 하나님의 훌륭한 사람으로 변화를 시켜요. 하나님의 일에 동참자가 되게 하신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울이 생각을 한 거예요. 맞아, 저 소스테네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험악한 지역 고린도 지역에 그대로 있게 하셨구나. 그 생각을 갖게 됐어요. 바울이 아무리 떠나려고 해도 하나님이 떠나지 못하게 하셨는데 바로 소스테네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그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붙들어 놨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소스테네가 어떤 사람이요? 얻어맞고도 예수를 믿은 사람이요. 그러니 환난 가운데 예수를 믿었던 사람이 바로 소스테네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신분이 변화된 사람이요. 그는 회당에서 회당장으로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복음을 전한 복음의 증인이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좋은 사람, 신앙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그의 멘토가 된 바울을 만난 행운의 사람이 바로 소스테네였습니다. 그는 훌륭한 후견인을 만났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소스테네는 환난 중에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여러분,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환난을 통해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도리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길로 내던져 자신의 몸을 세상에 맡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조력자인 데마를 보세요. 바울과 함께 따라다니는 그 선교 여정이 쉽지를 않았어요. 거기다가 말할 수 없는 환난이 다가오니까 그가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가버렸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그가 중이 됐다고 해요. 중이 됐다. 하나님을 섬겨야 할 사람이 중이 되고 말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환난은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예요. 이 테스트에 합격해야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소스데네는 예수 믿는 것이 쉽지 않은 그런 환경 가운데 처해 있으면서도 바울을 만나 복음을 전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에 동역자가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소스데네에게는 환난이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됐어요. 그에게 환난은 자신의 믿음을 바로 세우는 귀한 기회가 되었다. 그런 이야기요. 그 성경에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 말씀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스데네는 환난을 통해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소스데네처럼 환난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믿음의 성도들, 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고난과 시련이 오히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환난 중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친백성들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소스데네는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분이 변화된 사람이요, 유대교를 가르치는 그런 회당장에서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일을 앞장서서 감당해 나가는 복음의 일꾼이 되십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직접 세우신 복음의 전도자가 되었다. 그런 이야기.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소스데네 봐보세요. 자신을 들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자로 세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여러분, 바울이 감동하고 베드로가 감동했던 이유가 뭡니까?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그 복음을 자신들의 손에 딱 들려줬다는 것이 얼마나 감동이 되었던지 생명 하나 아끼지 아니하고 주를 위해서 다 드렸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나를 주의 일꾼으로 세워주셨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그랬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지금까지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의 신분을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죽도록 충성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과거가 어떤 사람이었어요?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의 수하에 놀아났던 사람들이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사단의 지배 아래 살았던 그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었잖아요.
그런 우리를 성령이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빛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해 주고 계시잖아요. 주님은 우리 앞길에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날마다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소스데네가 정말 천만다행이었던 것은 그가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의 일생이 변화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회당장으로 율법을 전하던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그릇으로 변화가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소스데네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 보람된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스데네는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을 만나는 축복을 누리게 됐어요. 여러분, 인생의 동반자가 누가 되느냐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잖아요. 어려서는 부모의 영향이 아이의 자라는 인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지금 성격은 어렸을 때 여러분이 부모에게 어떤 교육을 받고 살았는가, 그게 교육이 다 나타나는 거예요. 부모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살았으면 매사가 부정적이 돼요. 부모에게 온화한 성품을 받으면 매사가 온화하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성격 관리를 잘하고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해요. 그런가 하면 커가서는 친구의 영향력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좋은 친구, 좋은 파트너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다윗에게는 정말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이 있었습니다. 웃시야에게는 스가랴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가 있었어요. 다윗에게는 갓과 그리고 나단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바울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바나바가 그의 동료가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잘 만나는 것, 그것이 인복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사람을 잘 만나는 것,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한 일이고 귀중한 일이에요. 음식에 파리떼가 들끓는 것처럼 주변에 사기꾼들이 막 들끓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 잘못 만나서 그래요. 사람 잘 만나야 돼요. 그러니 여러분, 날마다 살아가실 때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좋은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로마서 마지막 장에서 그동안 자신을 믿어주고 헌신한 그런 동료들이 있잖아요. 사역자들이 있잖아요. 그 38명의 명단들을 다 적어놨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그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받았고 또 어떻게 협력을 해줬는지 바울은 결코 잊지를 않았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소스데네입니다. 그는 바울 때문에 원치 않은 매를 맞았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매 맞았다는 것이 시험거리가 되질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됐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려요. 여러분도 소스데네처럼 환난 중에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임하는 시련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기회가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똑같은 이슬을 먹고 살아가는데 독을 만드는 짐승이 있어요. 그거는 독사입니다. 똑같은 이슬을 마셨는데도 불구하고 우유를 만드는 짐승이 있습니다. 양이에요. 어떻게 그것을 내 속에서 만들어내느냐가 참 중요해요. 마시기는 이슬을 똑같이 마셨는데도 불구하고 내놓는 것이 틀려요. 우리는 시련 중에 독을 품고 살아가는 독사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품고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환난을 이겨내고 고난을 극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뚝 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소스데네, 바울을 만난 소스데네처럼 하나님을 만난 우리 자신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말씀하신 대로 새로운 삶, 새로운 인격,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주시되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만 원합니다. 소스데네가 위기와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를 삼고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변에 신앙생활 때문에 갈등하고 또 세상 일 때문에 고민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으면 먼저 우리가 다가가서 저들을 위로하고 품에 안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 한번 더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여러분.